자, 조금만 원론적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팔의 세제곱근 중 실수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거에 대해서 표현을 여러분들이 헷갈릴 수가 있어서 그래. 얘들아, 이거 허수도 나온다. 자, 이 말뜻은 x세제곱은 팔입니다. 진짜 원론적으로 구하면 이거라는 말이야. x세제곱 빼기 팔은 영입니다. 인수분해를 하면은 x 빼기 이 x제곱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사는 영이 돼서 x는 이 또는 여기가 중요해. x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쌤이 계산하는 바로는 루트 삼 아이가 나오거든, 얘들아. 자, 여기 있는 이 두 개는 뭐야? 허수야. 그래서 실수인 거는 이가 나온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금 접근을 해줬으면 좋겠어. 특히나 낚시로 나오는 게 실수인 근의 개수랑 그냥 깡으로 근의 개수를 물어보면은 거기서 여러분들이 많이 낚이기 때문이에요. 십육의 네 제곱, 네 제곱근 중 음의 실수인 것. 십육의 네 제곱근이라는 말이 뭐야? x의 네 제곱은 십육입니다. 진짜 원론으로 들어가면은 네, 이 친구는 x 네 제곱 빼기 십육은 영입니다. 네, x제곱 빼기 사, x제곱 더하기 사는 영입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거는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. 여기서 나오는 거는 x는 이 아이 또는 마이너스 이 아이가 나와. 자, 이거 뭐예요? 허수야, 얘들아. 근데 음의 실수라고 했으니까, 음의 실수라고 했으니까 되는 게 마이너스 이밖에 없다는 소리예요. 따라서 a는 이, b는 마이너스 이, a 더하기 b는 영이 나오겠죠. 라는 얘기입니다.